지난해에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 모두에게 어떤 특별한 그런 좌표를 찍었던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는 그 변화의 파도 속에 머물러 있는 상태이지요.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변화, 그 팬데믹의 상황은 이제껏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던 모든 것들을 마치 이렇게 신나게 막 돌아가던 그 놀이공원의 그 기구들이 서서히 멈춰선 것처럼 그런 어떤 기분을 들게 하는 현실을 우리가 맞게 되었습니다. 아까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지만은 먼저 우리가 깊이 우리의 죄악됨을 회개하기도 하였고, 또 한편으로는 많이 당황하기도 했고, 또 한쪽에서는 분노와 낙심과 슬픔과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좌절의 현실을 겪게 되는 그런 것들이 뒤범벅된 가운데 한 해를 보냈지요. 그러나 우리는 이제 누구나 다 깨닫고 있을 것입니다. 이전의 시대로 다시 되돌아갈 수는 없다는 것을. 어쩌면 등 떠밀리듯이 그렇게 마주하게 된 새로운 시대, 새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한 우리가 어긋난 길 갈 때는 우리를 가르쳐 주시면서 변함없이 우리와 동행하시기에 올해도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실제로 역사 속에서 팬데믹은 처음 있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있어 왔고 기독교 신앙은 그럴 때에 더더욱 견고해지고 또 빛났던 그런 역사적인 사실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올해의 우리 교회의 주제 성구는 이사야서 60장 1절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우리 60장 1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성경에 보면은 이사야 60장 그 말씀 시작하는데 위에 보면 예루살렘이 받을 영광이라는 소제목을 붙여두었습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BC 한 8세기 후반경에 이스라엘의 상황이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그런 시기로 위기를 맞이하던 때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에게 닥쳐온 어떤 어려움들을 해결할 방법으로 강대국, 어느 강대국이 우리에게 유리한 것인가, 그것을 저울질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는 일관되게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들이 이웃 나라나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의지해야 될 대상은 다름 아닌 너희의 하나님 나 여호와다 라는 사실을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60장의 이 예언의 말씀은 1차적으로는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 그 백성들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는 그런 구원의 소식을 의미하고, 2차적으로는 이제 북이스라엘도 그 이후에 멸망하게 되고 또 남유다까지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버린 것이 아니다. 포로로 가 있는 너희들이지만 내가 너희를 버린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할 것이다 하는, 그러니 믿음을 잃지 말라고 하는 그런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3차적으로는 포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그 백성들, 그리고 이후에 메시아를 맞게 되는 백성, 또 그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받게 되는 그 모든 백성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가 탄생이 되고 또 확장되어 갈 것에 대한 그러한 내용을 담은 예언으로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올 한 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과 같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는 이 말씀을 붙드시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루살렘 시온이 일어나서 빛을 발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실 시온은 너무나 죄악으로 황폐되었고 시온 자체에는 빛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 그 자체로부터 나오는 그 치유의 빛, 그리고 그 구원의 빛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시온은 새롭게 되었던 것이지요. 이 빛은 선지자들이 예언해온 메시아를 통한 구원의 빛이기도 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새생명교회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빛을 발할 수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품은 자는 그 빛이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지요. 이제 일어나서 그 빛을 발하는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새 시대와 새 비전, 올해의 표를 새 시대, 새 비전, 새 결단, 새 능력 이렇게 정했습니다. 갑자기 우리에게 밀어닥친 이 새 시대, 사실은 늘 새로운 시간은 우리에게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새로운 계절, 새로운 한 해, 또 이처럼 또 변화가 많은 새로운 시대를 맞게 되면 언제나 당황하게 되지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맞으시겠습니까? 우리 2절과 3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2절과 3절의 이 말씀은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머리 위에 임하는 자들에게 일어날 놀라운 하나님의 그 역사에 대한 말씀이 되겠지요. 그 영광의 빛이 임하여서 열방은, 모든 나라들은 그 빛으로, 그리고 열왕들, 모든 왕들은 그 비치는 광명으로 나온다는 약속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구약 성경에서 성령께서 믿는 자들 위에 이렇게 임한다. 여기에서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임한다, 여호와께서 임하신다 이런 거 할 때 1절부터 계속 보면 머리 위에, 머리 위에란 단어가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 임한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믿는 자들 안에 내주하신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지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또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 빛이 믿는 자들의 우리 심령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 된 자들의 그 안에 내주하시는 그러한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그 빛의 자녀들을 통해서 일어날 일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흑암에 있는 사람들을 은혜의 복음으로 송두리째 변화시킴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영원한 생명과 천국으로 인도하는 일이 성령이 내주하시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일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3절과 4절의 말씀은 이 이스라엘에게 임했던 이 빛이 결국은 열방에까지 나아가게 된다. 이것이 예루살렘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열방에까지 미친다는 것을 표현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이고 하나님의 비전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 시대를 맞았습니다. 다시 일어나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붙들어야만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새 결단과 새 능력입니다. 우리 호세아 10장 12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예. 우리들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떤 잘못된 일을 하거나 우리의 죄나 이런 것들을 깨달았을 때에 그걸 숨기기 위해서 급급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돌이켜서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이 그 어떤 죄악도 용서해 주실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통회 자복하면서 자신의 모습과 또 교회의 상황, 또 나라의 상황 이런 것이 어떤지 냉정하게 돌아보면서 내 개인의 죄뿐만 아니라 교회의 죄, 나라의 죄, 민족의 죄, 인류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결단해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회개의 기회를 놓치게 되면 결국은 파국을 면할 수밖에 없지요. 이 호세아서 이후에 이렇게 쭉 보면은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때가 바로 여호와를 찾을 때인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희가 이전에 행했던 그 죄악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면 결국 멸망하게 된다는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것은 움직입니다. 예, 그리고 부드럽고요. 예, 어떤 의미에서는 온기도 있고 말랑말랑하고 그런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은 생산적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묵은 땅을 기경해서 이제 다음에 보면 열매를 얻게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나 죽은 것은 어떻습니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굳어버리죠. 딱딱하지요. 차갑지요. 예. 그리고 죽은 것은 아무리 훌륭해 보여도 그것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있는 신앙은 믿음의 어떤 그 신진대사라고나 할까요? 이런 것이 굉장히 활발하죠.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죽는 동시에 날마다 또한 살아나는 것이 살아있는 신앙의 모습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습관적으로 신앙생활에 젖어들게 되면 영적인 감각이 무디어집니다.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는지 알지도 못하고요. 또 영적인 그런 기대라고나 할까요? 이런 것들, 갈급함, 이런 것들이 사라지게 되지요. 그저 습관에 따라서 움직이기만 할 뿐 어떤 설렘도 또 어떤 기쁨도 없습니다. 그냥 신앙생활이 무거운 짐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말씀은 자신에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하거나 아니면 판단하는 데만 사용하려고 하는 그런 딱딱한 마음이 되고 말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바로 이런 상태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타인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공의를 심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의 그 신앙의 문제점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또 강팍하고 교만한 그 마음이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으로 바뀌게 될 것이지요. 여러분, 기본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늘 비추어 보는 한 해가 되기를 권면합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상태라면 속히 속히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와서 그 굳어진 마음을 다 갈아엎고 눈물로 새롭게 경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시대, 새 시대에 이미 진입하였고 배는 이미 그 파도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빨리 적응하고 생존한 도구를 숙달해야만 합니다. 배를 탔으면 동력이 있는 것들을 장치를 움직일 줄 알든지 노를 저을 줄 알든지 그래야 되겠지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이걸 숙달해야만 우리가 가야 될 그 이정표를 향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니면 그 자리에서 뱅뱅 돌고 말게 될 것입니다. 생각보다 여러분 IT 기술은 엄청난 발전을 하였다고 합니다. 감히 저도 그 깊이가 어디까지 가는지 알 수 없지만 지금 요 수년 내에 불과 한 10년 이 사이에 우리 생활 가운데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옛날에 공상 영화에서 보았던 그러한 것들이 실제로 다 개발이 되어 있고 그 상용화되는 것은 이제 시기를 기다린다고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IT 기술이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빅테크의 그 영향을 벗어날 수 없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시대를 분별하면서 그 도구를 선용할 방법을 개발하고, 그리고 오히려 다방면에서 발전시키고 그 영역에서 어떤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만 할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그런 흐름을 거부할 것이 아니라 배우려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지요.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뭔가를 배우는 거를 참 재밌어 하는 사람인데도 제가 지난 석 달 동안에 온라인 마케팅 배우면서 때로는 머리가 터지는 것 같이 <laughs> 아플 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끝까지 그 과정을 마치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배우고 익혀나갈 생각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새로운 세대의 어떠한 매체들을 우리가 완전히 소외한다면 사람들 속에 살면서도 어쩌면 섬에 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환경을 우리가 맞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속적으로 배우고 익히기 위한 것은 무엇을 위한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비전을 보다 잘 이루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요.
어제 목사님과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유튜브에다가 설교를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처음에는 우리가 천안새생명교회 계정에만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저도 개인 계정을 가지고 있고 목사님도 정수웅의 샬롬 토크라는 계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쪽에도 올립시다. 나쁜 정보들이 난무하고 있는, 사실 그 유튜브 안에 필요한 것이 너무 많은 반면에 때로는 어쩌면 이거 진짜 쓰레기통 아닌가라고 생각할 만큼 온갖 잡동사니도 다 들어있는 게 그 유튜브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좋은 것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올림으로 말미암아 그 어떤 영역을, 선한 영역을 점점 점점 확보해 나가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설교도 올리고 목사님께서 성경 말씀 낭독하시는 것도 좀 더 더 올리고 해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은 우리가 힘을 다해서 그 새로운 영역에 우리의 영역을 자꾸 넓혀 나가는 그러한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 세계도 엄청난 싸움이더라고요. 지금 이 빅테크 관련돼 있는 이 IT 산업 세계도 모르는 사람은 전혀 드러나지 않는데 조금만 딱 들어가 보면 전쟁이 보통 치열한 세상이 아닙니다. 제가 우리 교회도 이제 이 언택트 시대에 들어서면서 여러 가지 이제 제약들이 있어서 맨 처음에는 그룹 콜을 시작했지요. 이제 그룹 콜이 진화되어서 라이브톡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구글의 밋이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다 깔자 그렇게 해서 몇 번 분들하고는 그것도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좀 더 줌이라고 해서 쌍방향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것을 또 여러분들과 한번 테스트를 했습니다. 이렇게 차츰차츰 이제 무언가 우리가 잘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을 찾아서 우리 손에 익숙하게 하는 것, 그 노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새 시대에는 새로운 것들을 다룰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 여러분 그것을 향해서 적어도 이제 마음을 새롭게 먹고 시작을 해야만 합니다. 나이 많은 사람이든 나이 적은 사람이든 똑같은 선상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나이 많다고 겁낼 것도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거든요. 사실 해보면. 그러니까 익숙해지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는 그동안 아주 복잡했던 우리의 삶을 다시 단순화시킬 그런 절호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처음 신앙생활하던 그 때를 기억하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새생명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이번 주간, 지난 주간 이렇게 목사님께서 지난 2013년, 14년, 15년 그 지나간 시간들 우리 교회가 활동했던 사진들을 잘 모아두셨다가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주제별로 올려주셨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그 초창기의 그 영상들을 보면서 지금 우리의 모습이, 우리 신앙의 모습이 참 많이 굳어져 버렸구나. 웃음이 사라졌더라고요. 그 안에는 즐거움과 행복한 그러한 모습들 모두 다 사진에 보면 웃고 있는데, 아, 요즘은 우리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묵은 땅을 기경하는 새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겸손한 마음으로 계급장 다 떼고 정말 초신자의 자리로 돌아가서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다시 배워봅시다. 말씀을 배웁시다. 그리고 주님께 매달려서 어린아이와 같이 다시 기도를 시작하십시다. 그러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새로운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성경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지 않고는 신앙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성경 통독을 통해서도 물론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게 되지요. 그러나 그 받은 은혜를 내 것으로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꼭 성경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신앙생활을 많이 했느냐 적게 했느냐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성경을 늘 우리는 공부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공부하는 것 여러분들 결단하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주에 우리 김 집사님이 저도 아기 때문에 힘들겠지만 한번 결심해 보겠습니다 하는 그 문자를 단톡방에 올렸을 때에 참 마음이 기뻤습니다. 사실 애 데리고 성경 공부 잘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그 마음, 달의 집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싶은 그 마음, 애 키우고 어쩌고 하느라고 신앙생활 내가 그동안에 마음껏 주님 앞에 앉아있지 못했다 하는 그 갈급함과 안타까움이 있기 때문에 그 글을 올린 것이거든요. 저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성경 공부해 나가는 과정이나 이것을 영상으로 해서 이렇게 가정에서도 할 수 있는 한은 또 한번 접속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라이브톡이든 뭐 아니면 또 줌이든 이렇게 또 하게 되면 교회 나왔을 때는 교회 나와서 하시고 또 젊은 어머니들 뭐 참여 못할 때는 또 가정에서라도 하면서 그 영적인 갈급함을 조금씩 해소하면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새해에는 제가 1월 달에는 일단은 새벽기도, 우리 교회 안에서 하는 새벽기도는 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대신에 화요일과 금요일에 생명의 삶을 가지고 아침에 10시, 저녁 9시 이렇게 두 번 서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맥체인 성경 읽기는 계속해서 해나갈 것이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1대1 양육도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 할 일 다 하고 나서 남는 시간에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우리 일과 가운데에서 제일 첫 번째의 우선순위를 두고 치열하게 자신과 싸우고 환경과 싸우고 유혹과 싸워가면서 해나가는 것이 경건생활이 되는 것이지요. 지난주일 기본으로 돌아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전도와 그리고 봉사와 교제. 모레 신년주일에 1년 신앙생활을 다짐하는 우리가 매년 작성하는 것을 이번에도 한번 작성해 보는데 좀 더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신의 신앙을 위해서, 그리고 내가 가정의 한 일원으로서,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공동체의 한 사람으로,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제직들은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만 합니다. 제직은 그냥 무슨 계급장 달아주려고 세운 건 아니지요. 제직은 교회의 봉사를 위해서 우리가 제직을 세우고 특별히 이제 서리 집사는 1년직이기 때문에 매년 그렇게 세워 나가게 됩니다. 새해에는 적어도 내가 제직으로서 어떻게 내 몫의 그 섬김들을 감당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 새로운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리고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권면합니다. 이제 우리가 위기감을 가지되 그래도 이 새로운 상황을 즐기면서 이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우리의 삶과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가를 설레는 마음으로 바라보시면서 다시 일어나는 우리 새생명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